여기를 보온재로 다 싸죠. 그래서 그 온수는 빨강색, 냉수는 파랑색. 그래서 여기 빨강색, 파랑색, 빨강색, 파랑색. 기존에 호스로 쓰셨는데 이 부분 어, 릴호스까지 직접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물 통수 잘 됐습니다. 작업 내용 확인하겠습니다. 온수기 두 군데 선형 개선 해드렸고요. 온수, 연소, 냉수 잘 나옵니다. 이동식 고압 펌프 온수 쪽에 연결해 드렸습니다. 이쪽 수전 보호대 설치했고요. 릴호스 연결해 드렸고 앞에 토출구 바꿔드렸습니다. 릴호스 온수로 나옵니다. 온수. 이쪽 수전 보호대 해드렸고요. 온수, 냉수, 이상 없습니다.